오월 십일 화요일. 아, 아침부터 와갖고 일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앞마당에 있는 고추를 이제 신두리에서 가져온 고추를 다 심고, 그리고 에, 이거는 크레졸입니다. 크레졸을 어, 물에 이백 대 일로 희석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그, 그 냄새나는 그 벌레가 뭐지? 총채벌레 말고, 아, 있는데, 아무튼 그 냄새나는 벌레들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생각났다. 노린재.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노린재를 쫓을 수 있는데, 어, 미리미리 사전에 예방해야지만이 어, 진정, 에, 노린재가 나타날 시기에 어, 노린재가 올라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어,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고 오늘, 어, 백이십 주를 신두리에서 평강맘께서 갖다 줬는데, 아, 그거를 다 심었습니다. 이거는 새로 구입한 닭모이통. 이거는 지금 이십 리터를 집어넣어 갖고 물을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 한번 체크를 해 보려고요. 이거는 많이, 어, 이거는 어디가 구멍이 났나 보다. 아, 이거, 이거, 구, 이거 구멍 났네. 그래서 체크 중에 있습니다. 물이 얼마나 증발이 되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그리고 남는 고추는 이쪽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됐고, 아, 여기도 노린재 트랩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상으로, 아, 대추나무 하나도 안 열렸어요. 벌써 삼 년은 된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열리네. 오케이. 이제 여기는 이제, 이제 그걸 설치할 겁니다. 아, 스프링클러를 설치해 갖고, 아, 야채 물을 아침 저녁으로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너 도망갔지? 그래, 너 죽, 죽어야지. <clears throat> 새끼야. 어딨어? 움직이는 게 없네. 자, 그러면 잠시 취미생활을 위해서 서울에 다녀오면서 가면서 왕겨를 구입을 해서 차에 실을 생각입니다. 어머니는 쑥 드신다고, 쑥 뜯으신다고 하고, 저는 이제 다녀오겠습니다.